할렐루야. 뭐하니? 큐티하니. 오늘은 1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부터 14절까지 말씀 목사님과 함께 성경을 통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에베소서 5장 8절부터 14절까지 말씀에는 착한 행동으로 생명의 열매를 맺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착한 친구가 좋아요? 못된 친구가 좋아요? 당연히 착한 친구가 좋죠. 그 여러분 주변에 착한 친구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나쁜 친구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착한 친구가 많았으면 좋겠죠. 이건 누구에게나 아마 같은 마음이에요. 착하다는 것은 그냥 무조건 알았어, 그렇게 해, 이렇게 무조건 져주거나 무조건 이야기를 들어주거나 힘이 없는 것을 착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착하다는 말을 영어에서 보니까 여러분 good, good 알고 있죠? 좋다는 말이에요. Nice 또는 너 참 sweet한데 또는 kind, 친절한데, 이렇게 착한이라는 영어에는 이런 네 가지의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좋아, nice, good, sweet, 또 kind 이런 뜻이 있는데, 우리 오늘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또 좋은 말로 사랑을 베풀고 또 사랑스럽게 친구들에게 말하고 또 행동하면 어떨까요? 오늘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바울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야, 너 예수님 믿는 친구는 역시 다르다. 천안 장로교회 다니는 친구는 역시 다르구나. 하나님 믿는 친구는 다르구나. 라는 모습을 다른 친구들에게 보여주면 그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교회 나오고 싶고 예수님 믿고 싶은 마음이 생겨난다는 그런 말이에요. 오늘은 짜잔, 보이나요? 예, 말씀을 따라 땡땡게 행동하며 생명의 땡땡을 맺겠어요 그랬는데, 자, 어떤 거죠? 말씀을 따라 착하게 행동하며 생명의 열매를 맺겠어요. 요 기호를 따라서 하고 문장을 완성한 다음에 말씀을 따라 착하게 행동하며 생명의 열매를 맺겠어요. 이렇게 한번 세 번 한번 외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착하게 행동하며 생명의 열매를 맺겠어요. 말씀을 따라 착하게 행동하며 생명의 열매를 맺겠어요. 말씀을 따라 착하게 행동하며 생명의 열매를 맺겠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한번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목사님이 특별히 1학년 1반과 1학년 2반 친구들의 좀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착하게 착한 행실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good, nice, sweet, kind, 친절하게 사랑스럽게 다른 친구들을 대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선생님, 부모님들 되게 해 주십시오. 특별히 1학년 1반 김유영 선생님, 이재아, 정예성, 최주환, 박정원, 김나은, 1학년 2반 정순희 선생님, 김노아, 김우진, 안지호, 이준열, 심하연 친구를 기억해 주셔서 오늘 하루 동안 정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 믿는 착한 아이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멋진 친구와 선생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